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고혜수입니다. 여드름이 곪아서 붉고 단단하게 만져지던 자리에는 염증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붉은 자국이나 색소 침착이 남는데, 염증이 크고 깊거나 오래 갈수록 자국이 심하게 남게 됩니다. 없어지는데 수개월에서 몇 년이 걸리기도 하며 없어지더라도 움푹 패이는 흉터를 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빨리 치료할수록 효과가 좋은 여드름 붉은 자국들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휴먼피부과 송도점에서는 브이빔, 엑셀브이 프로, 스텔라 등의 레이저 장비를 이용하고 재생을 돕는 약물 주사 등을 시행합니다. 브이빔 레이저는 전 세계적으로 여드름 붉은 자국 치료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펄스 dye 레이저로 염증 과정에서 늘어난 혈관을 줄이고 흉터 재생에 도움이 되는 티지에프 베타 원 수치를 높여 홍반뿐만 아니라 피부 질감까지 개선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주에서 한 달 간격으로 최소 삼 회 이상 치료가 필요합니다. 엔디야그 레이저인 엑셀브이나 아이피엘인 스텔라 역시 피부 속 다양한 깊이의 혈관과 멜라닌 색소에 작용하여 여드름 붉은 자국과 색소 침착을 개선시킵니다. 붉으면서 움푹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파인 흉터가 남는 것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콜라겐을 리모델링시켜 재생을 돕는 과정이 필요하므로 재생에 도움이 되는 약물을 병변에 주입하거나 피코슈어나 프락셀 레이저, 고주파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위의 치료와 함께 트라넥삼산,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씨 등의 바르는 제품을 병행하면 붉은 자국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여드름 붉은 자국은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 오 밀리미터 이상의 화농성 여드름이 생기면 흉터가 남을 확률이 높으니 빨리 가라앉혀야 합니다. 몇 개 안 되면 부분적으로 항균 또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약을 쓰거나 피부과에서 염증 주사를 맞아 가라앉히고 개수가 많으면 약을 복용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좁쌀 여드름, 즉 면포가 쌓이면 화농성 여드름이 되기 쉬우므로 염증이 생기기 전에 면포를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기존 자국이 좋아져도 여드름이 악화된다면 새로운 자국이 남으므로 여드름이 심해지지 않도록 꾸준히 관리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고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